자, 여러분 휴일 잘 쉬고 있습니까? 이제 이 단원 우리 인간과 환경의 조화로운 삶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인간이 살아감에 있어서 필연적으로 환경 속에서 인간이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런 주변 환경을 사람들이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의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단원입니다. 자, 여기 그 단원 메인 사진에 보면 순천만 자연생태공원이라고 나오죠. 자, 여기가 우리가 9월달에 수학여행 갈 때 들러볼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 순천만 자연생태공원이 어떤 이 순천만을 아주 보호하면서 우리 인간과 어떤 자연 환경을 적절하게 아주 조화롭게 잘 가꾸고 있는 가장 모범적인 사례가 바로 이 순천만 자연생태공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가본 친구가 많겠지만 이 가본 친구는 아마 그 독특한 그 풍경에 대해서 신기하는 아이들이 신기해하는 경우가 많던데 우리 한번 9월달에 가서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학습 문제는 국토개발이 필요한 까닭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국토개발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민훈의 가족이 촌락에 살고 있는 현선의 가족을 만나려고 여행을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전에 비해서 현선의 마을로 가는 길이 좀 달라졌대요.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전에 현선의 집에 갈 때는 길이 이렇게 꼬불꼬불했던 길이에요. 근데 지금 길이 어떻습니까? 일자로 뚝 되어 있죠. 그러면서 여기 산을 뚫고 있는 어떤 터널이 있습니다. 자, 이 터널이 생겼다라는 이유는 뭐예요? 그 터널을 만들면서 길을 일직선으로 확 빨리 만들었다, 뭐 이런 말이 되겠죠. 자, 터널이 생기면서 아마 여러 가지 장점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단점도 있다라는 거 명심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그 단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터널이 뚫렸을 때의 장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자, 무려 민훈의 집에서 현세 집까지 시간을 우리 한번 보면 항상 그래프가 나오면 여러분들 선생님 뭐를 봐라 그랬습니까? 먼저 이렇게 제목을 보는 거죠. 민훈의 집에서 현선의 집까지 이동거리 명심해 주세요. 항상 제목을 먼저 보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축이, 그 다음에 세로축이 무엇인지를 한번 보는 거예요. 가로축은 터널 공사 전, 세로축은 터널 공사 후. 자, <clears throat> 아유, 미안합니다. 가로축이 터널 공사 전 두 개, 터널 공사 후 이렇게 되어 있고, 세로축은 시간이에요.
터널 공사 전에는 요만큼 올라져 있다는 말은 50분, 뭐가 이동거리가. 터널 공사 후에는 얼마? 20분. 야, 그러면 이 터널 하나로 가지고 무려 시간이 거의 30여 분 정도가 단축됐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터널 공사를 했다라는 것은 결국 국토를 개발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국토 개발을 했을 때 국토 개발이 필요한 이유가 여러분 하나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자, 그렇다면 이거 이외에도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 사람들이 국토 개발을 하게 되는지 한번 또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요 그림은 하나, 둘, 3, 4, 1, 2, 3, 4가 네 가지의 우리 어떤 인간의 삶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어떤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까? 첫 번째는 그렇죠. 다리가 비좁아서 통행이 불편하죠. 자, 두 번째는 어떻습니까? 여기 보니까 공장에서 오염 폐수가 나오고 죽은 고기들이 떠다니는 거 보이나요? 예, 폐수가 아마 정화되지 않아서 하천이 오염되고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자, 또 세 번째는 뭘까요? 홍수가 나가지고 막 이 허수아비가 <laughs> 서 있는 거 요직이 뭘까? 예, 논밭이 되겠죠. 논이 되겠죠. 홍수가 나서 집이라든가 그 다음에 농경지가 물에 잠겨 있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예, 땅이 포장되지 않아서 또 어때요? 굉장히 좁죠. 좁아가지고 차들이 다니기가 어려운 문제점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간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문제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두고 사람들은 끊임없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여기에 해결책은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요? 네, 다리를 더 큰 다리, 널찍한 다리를 놔서 차들이 이렇게 양옆으로 이동하면 되겠죠. 다리를 더 큰 다리와 튼튼한 다리를 만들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번에 해결할 방법 뭐겠습니까? 이 공장에서 주변에서 흘러나오는 이 폐수 앞에 폐수를 처리할 수 있는 폐수 처리장, 뭐라고요? 폐수 처리장 같은 것을 만들어서 이 폐수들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서 물을 내어 보낸다면 하천이 깨끗해질 겁니다. 3번의 경우는 뭐겠습니까? 홍수를 조절하는 대표적인 장치는 뭘까요? 예, 뭐죠? 산 위에 댐이 되겠지요. 댐을 건설해 가지고 비가 많이 내릴 때는 물을 보관했다가 또 비가 적게 드는 가뭄이 발생했을 때는 그 댐에 저장했던 물을 조금씩 내어 보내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4번은 어떨까요? 당연히 길을 더 넓히고 땅도 더 포장된 깨끗한 도로로 만들면 사람들이 이동하기에 편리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이런 국토개발이라는 것은, 국토개발을 통해서는 인간이 어떤 걸 얻을 수 있습니까?
그렇죠. 생활이 편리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이런 인간의 삶을 편리하기 위해서 국토개발을 한다. 그래서 앞에 이유가 이제 나오겠죠. 국토개발이 필요한 까닭은 무엇인가? 어떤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해서 인간들의 삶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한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꾸로 정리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사람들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터널, 고속국도, 그 다음에 다리, 항만, 항만은 배 들어오는 거 말하는 거죠. 부두. 그 다음에 주택단지를 만드는 것을 뭐라고 한다? 국토개발 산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뭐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댐 건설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여러 가지 산업시설들을 한 곳에 모아가지고 하는 산업, 그걸 모아서 그 이제 산업단지를 구성한다든가 혹은 그런 그 바다를 메꿔서 간척지를 개발하는 거, 이런 것도 다 국토개발 산업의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에 이런 국토개발 산업은 경제 성장을 위해서 국가의 노력이기도 하고 또 이제 우리의 삶을 아주 편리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지만 이런 국토개발이 무작정 좋은 것만은 분명히 아니에요. 뭐냐? 여기 있습니다. 국토개발을 위해서 결국은 일정 정도 자연환경이 파괴된다라는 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터널을 만들면 있어서도 터널을 만들 때 그 터널을 뚫는 공사기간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터널을 뚫으면서 그 산 주변에 살고 있는 그런 그 동물들이나 식물들이 뭐 죽을 수밖에 없고 따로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자연 환경 파괴와 같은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것도 여러분 반드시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어쨌든 개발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왜 인간이 보다 나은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욕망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개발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개발을 할 때 어떤 개발을 해야 되냐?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국토의 면적이 좁고 산이 많아서 더 뭐다? 효율적인 개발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왜냐? 한정된 자원을 합리적으로 균형 있게 개발해야지 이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세대, 우리 여러분들의 후손들도 풍요롭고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아주 국토개발 산업을 뭐 한 번에 다 끝내는 것이 아니라 조금 조금씩 꾸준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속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도 해결해 나가면서 국토개발을 해야 된다는 사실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숙제 조사 과제는 뭐냐?
이런 인간들의 어떤 국토 개발의 사례, 국토 개발의 한번 사례를 한번 조사해 보세요. 그래서 처음에 어떤 문제가 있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개발을 했다. 그래서 문제점과 개발이라는 요거 내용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다양한 국토개발의 사례들을 한번 조사해 보세요. 뭐 한두 개로 끝내지 말고 좀 여러 가지 한번 조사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휴일 좀 이 거꾸로 수업도 열심히 듣고 그다음에 남은 시간 푹 쉬고 또 웃는 얼굴로 월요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마칠게요.